잘생긴 구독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크리에이터 비엠입니다.
비엠.
오늘은 샌드박스에서 온 선물 3개가, 와, 선물 3개 나왔어요. 네, 사실은 이게 1월 1일부터 온 거였는데 제가 차곡차곡 쌓아두었던 겁니다. 그래서 제일 먼저 왔던 게 이거. 이게 제일 먼저 왔었고요. 여기다 이렇게 놔둘까? 네, 딱 보이네요. 그 다음에 이게 오고, 그 다음에 이게 이렇게 <laughs> 큰 상자들이 3개나 무려 왔는데, 일단은 온 순서대로부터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은 이거는 이렇게 온 게 아니라 상자 안에 있었는데 어머니가 제가 캄보디아 간 사이에 이거를 박스를 터가지고 이렇게 개봉을 해 주셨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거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이 복주머니 너무 좋아요. 그래서 안에 보시면은 이거랑 또 큰 상자가 하나 있네요. 이거랑 그 다음에 편지 하나가 들어있습니다. 네, 한번 편지를 열어보기 전에 한번 작은 상자부터 한번 열어볼게요. 작은 상자부터 한번 열어보면은 옆으로 해서 오설로 프리미엄 티 컬렉션. 아, 티를 보내주셨네. 오! 너무 이쁜데? 보시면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와우, 너무 이쁘게 생겼는데? 와, 색깔 진짜 이쁘다. 이런 티들이 들어있고요. 이걸 안에까지 까보기는 좀 그렇고, 이게 왔고, 그 다음에 이거 큰 거에는 열어보니까, 오! 와우! 맛있는 비스킷인가요, 이거? 이야, 끝내주는데요? 이것을 맛은 보기가 좀 그렇고, 왜냐면 엄마가 이거 지금 약간 탐내고 있어요. 제가 이거 찍으라고 한 달 동안 엄마한테 못 먹게 했는데, 그래서 이걸 끝나자마자 드려야 되기 때문에 일단은 이거는 안 터보도록 할게요. 사실상 가장 중요한 거는 물질보다 이 마음 아니겠습니까? 이 안에 뭐라고 적혀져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와, 우와! <laughs> 너무 귀여운 거 아닌가요, 이거? 너무 귀여운데? 와, 진짜 귀엽다. 너무 귀엽잖아. 통장 잔고 대박 기원. <laughs> 아무튼 샌드박스 이러한 너무 센스 있는 선물들 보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시 한번 감사드린다는 말씀 드리고, 첫 번째 상자에 들어있는 상품들은 티랑 비스켓이랑 편지, 그 다음에 대박 기원 부적이었습니다. 그렇다면 두 번째 상자에는 무엇이 들어있을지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상자는 일단은 엄청 큰 상자인데, 큰 상자에 비해서 약간 일단 솔찬이 여러분들 가볍습니다. 솔찬이 가볍기 때문에 뭐가 들어있을지 되게 좀 궁금하긴 해요. 과연 뭐가 들어있을지 한번 봐보도록 할게요. 두 번째 상자에 들어있던 상자는요, 상품은 바로 샌드박스 게이밍 박스입니다. 샌드박스 그 팀의 로고와 게이밍 이 친구들이 들어있어요. 오, 멋있는데? 이 로고 약간 SB죠? SB. 와, SB인데 너무 멋있다 진짜. 와, 진짜 멋있다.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엑스라지라고 적혀있는데? 약간 이 엑스라지의 의미는 약간 옷이 들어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 보시면은 Play Greatness. 사실은 제가 다 알지는 못해도 샌드박스 게이밍에 계시는 분들인 것 같습니다. 오, 멋있으신데요? 네, 그래서 보내주신 것이 바로 이 샌드박스 티인 것 같은데 한번 바로 바로 입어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오, 간지 나는데요? 이야, 샌드박스 응원하러 갈 때 팀 리그 오브 레전드나 클래시 로얄 응원하러 갈 때 이 티 입고 딱 가면은 약간 아주 멋질 것 같은데? 좋아, 좋아. 좋아, 좋아. 그 다음에 이제 안에 들어있는 것들이 이런 샌드박스 게이밍 팀의 이걸 뭐라 하죠? 팔찌라고 하나요? 링? 팔링? 암링? 막 이렇게 들어있고, 그 다음에 여기다 이제 이름 이렇게 태그할 수 있는 name tag을 연결할 수 있는 necklace. 안쪽에는 샌드박스 게이밍 Play Greatness 샌드박스 이거 마우스패드죠? 마우스패드 들어있고, 그 다음에 스티커. 오, 이거는 그거 같네요. 그 여행 갈 때 쓰는 name tag 같은 거. 이거는 그거다. 그 빵 빵 빵 빵 빵 빵 빵 빵 빵 한국 샌박 이렇게 하는 거. 그 뭐라 하지 이거 뭐 탕탕탕탕 치는 거. 그 응원할 때 응원봉. 그 다음에 이거는 뭔지 모르겠는데, 아 근데 여러분들 티가 기능성 소재로 돼 있어가지고 엄청 시원해요. 그래서 여름에 입어도 되게 좋을 것 같은 그런 느낌? 아, 이것도 그거네. 그 응원할 때 이렇게 쓰는 거. 샌박 샌박 하는 거. 저는 이거 뭐 피아노 그 천이라고 막 했는데 아니라 그 응원할 때 오오 약간 이거 약간 응원 샌박을 응원하는 그런, 이걸 뭐라 하죠? 저는 이런 걸 응원을 한 번도 안 해봐서 이번 기회에 샌박을 정말 정말 열심히 응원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이렇게 해서 또 필요할 때 사용을 하도록 여기다 넣어놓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 세 번째 상자, 슬기로운 샌박 생활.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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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무거운데? 으아.
이야, 크다. 진짜 큰데? 와, 이거 와우. 첫 번째부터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사회생활 부분을 까보도록 할게요. 와, 오. 샌드박스 크리에이터라면 누구나 입게 되는 필수템. 사회생활 하기에는 샌드박스 옷이 딱 들어있어야겠죠? 아, 오늘 옷을 얻으니까 난 너무 좋은데? 이건 또 긴 옷이야. 너무 좋은데? I am a sandbox creator. 오, 이것도 바로 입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샌박 로고. 오, 아, 맨투맨의 느낌으로 I am a sandbox creator 보이나요? 야, 이거 약간 자부심! 자부심! 고요. 두 번째, 바른생활. 예, 영희야. 바른생활엔 무엇이 담겨있니? 안 알려줄 거니? 무엇이 좋다는 거니? 샌드박스 탐구생활. 아, 여기 있다. 탐구생활을 마지막에 열어보라 했어요. 샌박 생활과 탐구생활. 이 안에 들어있는 거를 먼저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안에 들어있는 것은, 오? 에코백? 와우, 에코백! 야, 진짜 너무, 와, 진짜 너무 많이 주시는 거 아니야? 에코백. 와, 너무 멋있다, 진짜. 저 2019년 동안 이 옷과 이 에코백만 걸치고 다니겠습니다. 이야, 진짜 대박. 제 2과. 와, 뭐야 이거? 와, 이거 진짜 그 미국에서만 있을 법한 그런 것들인데, 야, 너무 멋있다. 그래서 여기다가 10만 구독자가 생길 때마다 배지를 얻을 수 있고, 트위치 스트림 팔로워가 3만이 늘 때마다 하나씩 늘을 수가 있는 거죠. 와우, 구독자 100만. 그러면은 총 20개의 배지를 얻을 수가 있게 되는 거고, 그래서 첫 번째 배지는 샌드박스 reward welcome 배지인 것 같습니다. 와우, 정말 샌드박스 들어오길 잘한 것 같습니다. 3과 3과에는 스티커들이 들어있습니다. 악푸른 높, 아, 스티커들이다. 악플은 노, hurry up, 매니저는 당신을 사랑합니다. 내일 뭐 찍지? 하, 이거 진짜 항상 고민하는 것들인데 잘 찍는 컨텐츠 하나 노후를 책임집니다. <laughs> 전지적 샌박 시점 존버. 아, 이거 너무 유하 트하 좋아요. 오, 이거 쓰면 되겠다. 구독, 잊지 마자 스트레칭, 알람 설정. I want you for 구독. 저거 탐구생활은 네 번째 까보라 했으니까 세 번째 건강생활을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건강생활 왠지 그 텀블러가 들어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 <laughs> 나의 촉이 맞을까요, 여러분들? 나의 촉이 역시나. 네. 야, 샌드박스 약간 스타벅스 못지않은 아름다움입니다, 여러분들. 1시간, 2시간, 3시간, 4시간, 5시간으로 표시를 해놔가지고 아주 예쁘게 또 표시를 해놨어요.
와, 진짜 너무 사랑스럽습니다. 너무 사랑해요. 사랑해요, 샌드박스. <laughs> 너무 감사합니다, 진짜로. 그 다음에 샌박 생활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샌박 생활. 이렇게 챕터 1, 챕터 2, 챕터 3, 챕터 4, 챕터 5 샌박 생활에 대해서 이렇게 만화로 또 그려주셨고요. 그래서 이제 탐구 생활에는 샌드박스가 크리에이터들에게 제공을 하는 13가지의 제공 서비스 영역이 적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사실 샌드박스에서 보내준 모든 3가지의 선물을 다 개봉해봤는데요. 샌드박스 어마어마한데요, 여러분들. 여러분들만의 창의력과 좋은 아이템, 좋은 리소스들, 좋은 컨텐츠들이 있다면은 우리 샌드박스와 함께 해서 같이 크리에이터로서, 그 다음에 저도 좋은 컨텐츠로 정말 열 하나 부럽지 않은 아주 좋은 컨텐츠 하나로 노후를 보장할 수 있는 컨텐츠를 만들어서 계속적으로 한번 앞으로 나아가보는 비엠 크리에이터가 돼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모두 모두 너무나 감사드리고, 저는 이만 다음 시간에 좋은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굿뱅!